예, 이른바 출입처 입장을 대변하는 출입처 저널리즘, 이건 오래전부터 지적되어 온 문제입니다. 점점 줄어들고는 있습니다만 유독 검찰 관련 출입처 저널리즘은 더 심해지고 있어서 정말 걱정입니다. 지난주에 일부 보수 언론에서 검찰 중간 간부 인사와 관련해서 특정 검사를 거론하면서 방탄용 코드 인사다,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사실 여부를 떠나서 검찰 내 일부의 입장을 적극 대변하는 기사입니다. 문제는 이런 기사가 한두 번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최근 검찰에 대한 언론 보도 대부분이 검찰의 의견과 이해관계를 대변하는 기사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검찰은 보고가 반이고 언론 플레이가 반이다. 한 현직 검사의 고백입니다. 검찰의 언론 플레이도 문제지만 이를 그대로 받아주는 언론도 심각합니다. 그동안 검찰은 수사 동력 확보라는 명분으로 언론을 상대로 피의 사실을 흘리고, 언론은 단독이라는 이름으로 사실 확인 없이 검찰발 보도를 내보내온 게 현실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검찰과 언론의 관계가 정상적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헌법과 법률을 근거로 과잉수사, 봐주기 수사를 지적해야 할 언론이 검찰 입장을 대변하는 것은 언론의 정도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권력기관인 검찰을 대변하는 게 아니라 국민을 대변하는 게 언론의 임무입니다. 외국 언론들도 한국의 출입처와 기자단에 대해서 이해하기 힘들고 상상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외국 기자는 부처에서 특별한 발표가 있는 경우가 아니면 부처를 찾지 않는다. 기자들은 정부의 발표가 아니라 그 발표에 의해 국민들이 겪게 되는 결과를 취재하는 데 많은 시간을 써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한국 언론의 출입처 저널리즘을 비판했습니다. 최근 검찰개혁 이슈를 계기로 검찰을 대변하는 편향적 보도에 대해 국민 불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언론 스스로 신뢰 하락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검찰 편향 보도가 당장은 뉴스거리가 될지 모르겠으나 길게 보면 검찰은 물론이고 언론에 대한 불신을 차곡차곡 쌓아나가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심사숙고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